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 오늘은 밀키 마들렌을 만들어 볼게요. 볼에 달걀을 넣어준 뒤 가볍게 풀어주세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거품기를 바닥에 댄 채 계란을 풀어주세요. 설탕을 한 번에 넣고 섞어주세요. 마찬가지로 과한 휘핑이 되지 않도록 가볍게 섞어주세요. 연유를 넣어줄게요. 계란의 잡내 제거와 풍미를 위해 바닐라 extract도 넣어주세요. 가볍게 섞어주세요. 지금 모든 과정에서 과하게 휘입을 하는 게 아니라 재료들이 어우러질 수 있게끔만 가볍게 섞어주고 있어요. 박력분과 분유, 베이킹 파우더를 체에 치며 넣어주세요. 거품기로 한쪽 방향으로 돌리며 섞어주세요. 한쪽 방향으로 돌려주시는 게 공기 포집이 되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섞을 수 있어요. 녹인 버터를 넣고 버터가 반죽에 흡수될 때까지 천천히 섞어주세요. 랩을 씌운 뒤 냉장실에서 3시간 정도 휴지를 시켜줄게요. 시간 여유가 있으시다면 하룻밤 휴지시켜 주시는 게 더 좋아요. 휴지 시간을 갖는 동안 반죽은 서로 좋아하는 성분들끼리 뭉치면서 쫀쫀하고 맛있는 반죽 상태를 만들어내요. 휴지를 마친 반죽은 주걱으로 바닥까지 꼼꼼하게 섞어주세요. 짤주머니에 반죽을 넣어주세요.
마들렌 틀에 반죽을 70% 정도 채워주세요. 그 이상으로 채우게 되면 초콜릿을 코팅할 때 마들렌이 너무 커서 이쁘게 코팅이 되지 않아요. 180도의 오븐에서 10분에서 12분 정도 구워주세요. 구워져 나온 마들렌은 굉장히 부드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틀에서 살짝만 빼내 그대로 식혀줄게요. 바로 식힘망으로 옮기게 되면 자국이 그대로 남게 되거든요. 마들렌이 식을 동안 코팅 초콜릿을 만들어 두는데요. 볼에 화이트 코팅 초콜릿과 다크 코팅 초콜릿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15초씩 끊어가며 50초 정도 돌려준 뒤 주걱으로 잘 섞어주세요. 깨끗하고 물기 없는 마들렌 틀에 코팅 초콜릿을 30% 정도 채워주세요. 초콜릿 양이 많으면 겉으로 흘러나와 모양이 이쁘지 않고요. 초콜릿 양이 적으면 일부만 코팅이 되어 이쁘지가 않아요. 만약 초콜릿이 옆으로 삐져나온다면 티슈로 살짝 닦아내주세요. 냉장고에서 20분 정도 넣어서 굳혀준 뒤 꺼내주세요.